<laughs> 그렇잖아. 사람이 혼자 중얼중거릴 수는 없잖아.
예.
그래, 전번 시간에 어디까지 했느냐 하면은 이제 그 삼계, 그렇게 삼계, 욕계, 색계, 무색계까지 하고 아수라 세계까지 이야기를 다 하고 나서 부처님이 이제 이걸 마치려 하시다가 법회를 이제 끝내려 하시다가 이제 법회를 마치려고 하시다가 이제 다시 의자를 이제 돌려 앉고는 그 이제 하시는 말씀이 이제 너희들이 지금 이제 그 배울 것이 있는 연각과 성문 이래 나온 게 아라한은 배울 게 없어.
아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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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무학이라 그래. 무학. 우리나라도 무학대사 있잖아요.
음. 예.
그 아직 배울 게 있다는 건 아직 뭔가, 근데 아라한이 됐으면 번뇌가 끊어졌기 때문에 배울 게 없다는 거래요. 그 무학이라 하는데 여기 법문하는 거는 무학이면 설명할 게 없잖아요. 그렇게 다 이제 배울 게 있는 무리들이기 때문에 성문과 연각이 오늘날 생각을 돌이켜 큰 이제 보리인 가장 높고 오묘한 깨달음에 나아가려 함으로 내가 지금 참다운 수행의 방법을 말하였거니와 이제까지 그 얘기를 다 했단 말이지.
예.
앞에 했는 그거거든.
네. 네.
너는 아직도 사마타와 비파사나를 닦을 적에 아주 작은 마구니의 일들이 앞에 나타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구나. 만약 마구니의 경계가 앞에 나타나는 것을 이제 너희들이 알지 못하면 마음을 닦음이 바르지 못해서 삿된 소견에 떨어지게 되리니, 혹은 너의 오음에서 일어나는 마구니이거나 아니면 그 내 속에서 그 오음, 색수상 행식에서 일어나는 마구니이거나 아니면 천마거나 바깥 천마거나 귀신이 붙었거나 도깨비를 만나게 될 것이다. 이거는 이제 지금부터는 물론 수행법도 얘기했지만은 지금부터 실질적인 수행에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이야기.
예.
수행을 안 하면 이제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뭔 얘기로?
예.
<laughs> 그 생기는 내인데 나타나는 일이 아니요.
예.
근데 이것도 알아야 되는 것이, 모르면은 수행을 하면 할 거라고 생각하고라도 알아놔야 되지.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조금만 수행을 해도 내 수행하는 값은 다 나오거든. 티가 나거든. 그렇게 뭔 일이라도 생기거든.
예.
맞잖아요. 내가 수행 안 했을 때하고 수행했을 때하고 다를 거 아니래.
예. 예.
근데 다른 일이 생기면은 대부분의 가장 나쁜 일이 뭐로 하면 가장 저각이 조금 하고 이제 완전히 막 넘치는 거예요.
음.
실제로 보면 이게 이렇게 수행을 하긴 해라고 시켜야 되는데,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보면 오만한 것도 더 오만한 경우도 많고 자존심도 더 세.
예.
이 전부 다 이제 뭔가 확실히 알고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이 문제가 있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 거라.
예. 예. 예.
여기 보면 이제 50마를 얘기하기 시작하거든. 50마. 그래
음.
전번 시간에도 그 얘기를 했지만은 나는 이 대목이 하도 좋아서 자꾸 자꾸 얘기하게 되는데, 그래 이제 그 이제 마땅히 알아야 한다. 허공이 너희 마음속에서 생기는 것이 마치 한 조각 구름이 맑은 하늘에 일어나는 것과 같거늘 더구나 허공 속에 있는 그 모든 세계야 말할 필요가 없지 않겠느냐. 이 허공도 내 마음에서 만들어진 걸로 비유하면은 그 뭐야 허공에 흰 구름 하나 생긴 것과 같고 저 대양 바다에 파도 치는데 물거품 하나와 같다 그랬어. 그리 우리 마음은 얼마나 허공을 짓다 생겼기도 하고 없애기도 하는 게 우리 마음인데 그 마음을 가지고 전혀 그 마음을 모르고 사니까 이제 그 종이 돼 사는 거 아니요.
네.
그리 너희들 중에 어느 한 사람이라도 참다운 것을 발하여 진을 발하여 근원으로 돌아가면 내 본심으로 돌아가면 시방의 허공이 모두 다 소멸하리니 어떻게 허공 속에 있는 국토가 찢어지지 않겠느냐. 이래서 이제 이 설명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허공도 내가 내 마음에서 나온 거는 이제 이 저 대양의 물거품 하나 생긴 것처럼 생겼고 하늘에 흰 구름 하나 조각구름 하나 생긴 것처럼 생겼지만은 그게 이제 잘못된 생각이 있으면 이거는 계속 유지되는 것이고 내 본심으로 돌아가가 잘못된 생각이 하나도 없으면 이건 자동으로 소멸되는 것인데 어쨌든 우리는 이 잘못된 데 의지해가지고 삼계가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 이제 그 원위치로 돌아가는 것까지는 훌륭한 일인데 돌아가게 되는 과정에서 분명히 많은 일들이 있다는 거지. 그리고 특히 이제 뭔 일이 있느냐 하면은 우리 근본 저 앞에서 얘기했듯이 지옥에서부터 천상까지 그 무색계까지 막 천상의 세계도 있고 막 뭐 다자자천 같은 천궁이 엄청 화려하고 한 데는 다 자기 세계가 옳다고 주장하고 거기에 이제 그 집착을 하고 사는 이제 그 무리들이 중생이 쫙 퍼져 있는 것인데 알고 보면 이거는 전부 다 헛개비단 말이지.
네. 음,
그리고 이 헛개비를 그렇게 틀렸는 걸 밝히면은 이게 밝히는 게 싫단 말이지. 이 틀렸는데 의지해가 사는데 밝히면 없어져 버리니까.
네.
그래 그 붙어가 살던 마구니 귀신, 천마 이런 마구니들이 전부 다 이제 내 세상이 없어지는 것 같이 놀래가지고 막 이게 근원을 찾아보면 왜 이래 우리 세계가 진동을 하고 없어질라 하지 하고 참아지. 그 찾아보면은 아, 저 이제 수행자가 똑바른 선행을 하고 있으니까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가짜는 없어지잖아.
네.
말하자면 이제 깜깜한 데서는 깜깜한 데는 내 세상인데 누가가 자꾸 불을 밝히려고 하면은 불을 밝히면 내 세상이 없어져. 깜깜한 게 없어져. 그리고 깜깜한 그 주체에서는 불을 못 밝히게 해야지. 불 밝히면 내가 없어질 판이 죽을 판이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런 일이 있다는 거지. 그래 이제 그 마구니들이 이런 이제 수행 못하게 이제 그 방해를 하게 돼 있는 이치가 있는데 아무리 그렇다 해도 그 실제로는 실제로는 그거는 이제 그 번뇌라 하는 그러나 저 모든 마구니가 비록 크게 썩내더라도 저들은 번뇌 속에 살고 있고 너는 오묘한 깨달음 속에 있으므로 마치 바람이 빛을 불고 칼로 물을 베는 듯하여 조금 더 저촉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이며, 너는 끓는 물과 같고 저들은 꽁꽁한 얼음과 같아서 더운 기운이 점점 가까이 가면 얼음은 녹아 없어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밝은 데로 들어가면 어두운 것은 자동으로 소멸되기 때문에 밝은 것이 밝아지면 어두운 건 어디 갔나 할 것 없이 그냥 <laughs> 어두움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저절로 사라진다 이거지. 저절로 사라질 뿐인데, 그렇게 전번 시간 잠깐 얘기했잖아. 우리가 귀신한테 홀리는 거는 귀신이 사람을 해코지 할 수가 없어, 이치상.
예.
근데 이제 요래 이게 사람 정신을 이제 막 어지럽게 만들 수는 있어. 그리고 헛거비는 거지, 헛거비는 거. 근데 말 그대로 헛거비니까 가짜잖아요. <laughs> 가짜인데 만약에 저 귀신이 있다 치고 이제 내인데 막 유혹을 하면은 귀신이 유혹을 하면 내 마음이 안 들으면 그거는 부는 바람 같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건데, 야, 그 이제 마음이 현혹되기 시작하면은 뭔가 싶어가지고 따라가다가 언덕에 떨어진다, 구덩이에 떨어진다. 이 땅을 보고 가야 되는데 땅을 안 보고 그래 저기를 쳐다보고 가니까 떨어지잖아요. 밑을 발밑을 안 봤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 예로 보면은 요 능엄경이 시작될 때만 해도 마든가 엄마가 주문으로 아난을 홀려가지고 음실에 넣어놓고 마든가 하고 둘이 빨가벗 껴가지고 일을 성사시키려고 이랬거든.
음,
그러잖아. 그 스님이면서도 그래 그 무당의 주문 하나도 못 이겼으니까 그 증명이 됐잖아요.
음,
그 주문이 뭐가 힘이 있어, 뭐가 있어. 근데 왜 주문에 정신을 잃냐고.
음,
근데 정신이 없으면 그래 가. <laughs> 그래도 아난은 계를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훼손되지는 않았지만은 그거는 계를 지키는 힘이랬지 내 정신력이 아니랬지. 내 정신을 차렸으면 그런 일이 없지.
음,
그래 아난이 부끄러워서 얼마나 쪽팔려. <laughs> 그러니까 부끄러워가지고 울고 불고 하면서 막 내가 스님이 내가 수행을 했는데 그 무당 주문 하나도 못 이기고 이래 창피를 당하니까 그래가지고 아이고 부처님요, 나도 이제 옳게 수행할 테니까 옳은 수행하는 법 가르쳐 주이소 하니까 이 이야기 시작된 거거든.
음,
그전엔 그렇게 들었는데도 왜 모르는 말이에요. 그렇게 어제도 잠깐 얘기했듯이 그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많이 알면 뭐하노, 아무리 똑똑하면 못하고, 아무리 훌륭하다 칭찬 들으면 뭐하노, 내 안에 집을 안 내려놓으면 의미가 없어.
예.
실제 요 아난은 부처님 옆에서 얼마나 복도 얼마 지혜로운 얘기는 들을까 최고 많이 들었잖아요. 그것도 다 외야. 머리가 좋아서 듣는 대로 한 개 다 잊고 외야. <laughs> 그런데도 그 마든가 그 저뭐로 무당 딸만도 못하잖아. 무당 딸은 수행할 생각도 없었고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도 아난 보고 막 애욕이 동해가지고 그게 생지옥 아니에요 지금. 그게 생지옥이거든. 그 애욕의 무게로 막 내가 진짜 죽을 지경으로 내가 나는 막 아난이면 죽는다고 이럴 정도면 얼마나 괴로워 그게. 근데 부처님한테 막 법문 듣다가 그게 전부 다 잘못된 것이고 이제 그 애욕의 그 짐덩어리 딱 한 소리 듣자마자 그래요 하고 내려놔 버려서 이렇게 아난이 내푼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실질적으로는 누가가 훌륭해. 그거 내려놓으면 얼마나 편해 그 사람이. 그렇게 도인데 막 그렇게 예를 들어서 뭐 깨달았다 큰 소리 쳐봤자 진짜 깨달으면 좋지 당연히. 그렇지만은 실질적인 거는 깨달은 소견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안에 짐을 다 내려놔 버렸으면 못 깨달으면 짐 내려놨는데 뭐 크게 뭐 깨달지 않겠네. 그 할 건 뭐 있어. 그 가벼운데 그냥 사면 되지. 근데 뭐 알았다고 아무리 큰 소리 쳐가 존경받은들 내 짐이 가벼워지나? 그런다고 가벼워지나? 그렇잖아. 내가 거짓말 하는 건 내 짐이 가벼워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거는 못 속여. 사람은 내가 막 내 속에는 속일 수가 있어. 아, 뭐 경전에 의지하고 저 의지하고.
예.
그래 그런 이야기를 막 하는 거 희론이라 그래. 희론. 쓸데없는, 예, 그거 희론을 안 하는 게 지혜라 그래.
예. 아,
예, 그 지혜 바라면 지혜의 이치는 의미는 희론을 안 하는 거예요. 그렇게는 그런 것도 잘 생각해 봐야 돼. 안 그러면 자꾸 그 희론에 빠져.
예, 예.
그럼 지혜롭지 못하다.
음,
이게 본론도 가야 되는데 서론이 너무 길었. 그 오늘 이제 할라 하는 게 색음.
음,
그리 색, 수, 상, 행, 식, 오음이니까 맨 처음에 색음에 대해서 시작하는데 이게 이제 처음 공부하면 이런 일이 나타난다고 나와. 그러니까 아난아, 마땅히 알아야 한다.
예, 예.
너가 도량에 앉아서 모든 생각이 사라지고 그 생각이 만약 다 끊어진다면 모든 생각을 여의어서 정밀하고 밝아지며 움직임과 고요함이 변하지 않고 기억하고 잊음이 한결같아져서 그러한 경지에 머물러 삼마지에 들어감이 마치 눈 밝은 사람이 매우 어두운 곳에 있는 것과 같아서 정밀한 성품은 오묘하고 깨끗하나 마음은 아직 빛을 발하지 못한 것과 같으니 이것을 이름하여 색음의 구역이라고 하느니라. 그 네가 이제 그 정신을 똑바로 차려가 이 생각 저 생각 안 하고 고요하게 정진을 하니까 그건 마치 눈은 밝은 사람인데 딱 어두운 데 있어요.
예.
아직 뭐 <laughs> 눈은 밝은 사람 어두운 데 있으니까 주위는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밝은 눈을 가지고는 있는데 지금 뭐 요게 이제 처음 들어갈 때의 모습이지.
음,
그 색음 그것이 이제 그 자리가 마음은 깨끗하나 마음이 아직 빛을 발하지 못한 것 같으니 이것을 이름하여 색음의 구역이라 한다. 요 처음 색음의 구역에 들어가서 만약 눈이 밝고 맑아 시방이 환하게 열리면 다시는 어두워지거나 캄캄해지지 않으리니 그것을 이름하여 색음이 다 없어졌다고 할지니 그 사람은 꼭 겁탁을 벗어날 수 있으리라. 우리가 이제 이 뭐 이렇게 장애물이 이제 겁탁, 명탁 뭐 있어 이 탁한 겹으로 겹으로 구샘이 있었는데 잊어버렸다.
음, 예, 예.
어쨌든 맨 처음으로 겁탁을 벗어날 수 있으리라. 그 까닭을 살펴보면 견고하고 허망한 생각으로 근본이 되었기 때문이라. 그리고 까닭을 살펴보면 견고하고 허망한 생각으로 내가 이제 겁탁에 갇혔는데 지금 정진을 해가지고 고요해지니까 이제 이게 그 허망한 생각을 안 하게 되니까 그게 이제 겁탁 벗어나는 거 아니에요.
음,
아난아, 그러한 가운데 있으면서 오묘하고 밝은 성품을 정밀하게 연구하여 사대 지수화풍이 서로 얽히지 않으면 잠깐 동안 몸이 걸림에서 벗어날 수 있으리니 이는 정밀하고 밝은 성품이 앞경계에 흘러넘친다고 이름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다만 수행의 힘으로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되었다는 증거는 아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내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만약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곧 많은 마구니들의 유혹을 받게 되리라. 그리고 첫 번째 경계가 이제 내가 지수화풍에 얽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막 벌써 고요해져서 그 동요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수준이 되었으면은 상당히 좋은 거지.
음,
그럼 그게 이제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내가 성인 됐다 생각까지 하면 안 되지. 그거 가지고, 그 시즌 거 가지고. <laughs> 근데 그래도 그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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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하고 다르니까. 오, 내가 뭐, 그 한 소절 했다 할 수 있거든. 근데 그런 생각 하지 말라는 거지. 그런 생각을 안 하면은 아무 일이 없다는 거래. 그냥 공부하는 과정에서 넘어가. 근데 이제 그 생각을 이 중생심에서는 하게 돼 있거든.
음,
아직은 이제 진짜 진짜 근원에 집착을 안 떨어져 있으니까 도에 대한 욕심이 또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는 막 그런 게 있거든. 그거 다 떨어져야 되는 거거든. 그래, 아나 또 그러한 마음, 또 이러한 마음으로 오묘하고 밝은 성품을 정밀하게 연구하여 그 몸이 안으로 밝게 통하면 이 사람은 홀연히 몸속에 있는 요충이나 해충을 집어내더라도 몸의 형태는 완연하여 조금도 상처가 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정밀하고 밝은 성품이 몸에 넘쳐 흐르기 때문이니 이는 다만 수행의 힘으로 인하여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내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곧 많은 마구니들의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그요 지금 뭐 몸속에 이거 해충 요충을 막 집어내버려도 괜찮다는 거라고요. 이거 신통하잖아, 그죠?
네.
또 이러한 마음으로 안과 밖을 정밀하게 연구하면 그때 혼백과 의지와 정신이 이 몸과 마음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두를 거두어들여 서로 손님이 되기도 하고 주인이 되기도 하여 홀연히 공중에서 설법 소리가 들리기도 하며 혹은 시방의 은밀한 이치를 말하는 것을 듣게 될 것이다. 이는 정신과 혼백이 번갈아가며 떨어졌다 합쳤다 하면서 착한 종자를 성취시킨 것으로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곧 많은 마군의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공부하다 보면 이래 된다는 거래. 이게 이제 말하자면. 또 이러한 마음으로 맑게 드러나고 밝게 통하여 안에서 일어난 광명이 발하여 밝아지면 시방세계가 두루 연부당금 빛으로 변하며 모든 종류가 부처님의 모습으로 변화해서 그때 문득 비로자나 부처님이 청강대에 앉아 계시고 일천부처가 주위에 둘러 있으며 백억의 국토와 연꽃이 동시에 나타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이는 마음의 영혼이 신령하게 깨달음에 물들어 그 마음의 광명이 밝아져서 모든 세계를 비추는 것인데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곧 많은 마군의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또 이러한 마음으로 오묘하고 밝은 성품을 정밀하게 연구해서 끊임없이 관찰하여 잡념을 억제하고 항복받아 제재하는 것을 뛰어넘으면 그때 홀연히 시방의 허공이 일곱 가지 보배의 색깔이 되기도 하며 혹은 온갖 보배의 색깔이 동시에 두루 가득하되 서로 걸리지 않아서 푸르고 누렇고 붉고 흰빛이 각각 순수하게 나타날 것이다. 이는 억제하는 공부의 힘이 분수에 넘친 것으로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되었다는 증거는 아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곧 많은 마군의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또 이러한 마음으로 연구하여 맑고 훤하게 밝아져서 정밀한 빛이 산란하지 아니하면 갑자기 밤중에 어두운 방 안에서 갖가지 물건을 보되 대낮과 다르지 않으며, 깜깜한 밤에 다 훤히 보이는 일도 생긴다는 거래.
어,
어두운 방 안에 물건들도 없어지지 않으리니 그 물건을 보되 대낮과 다르지 않으며 어두운 방 안에 물건들도 없어지지 않은, 이것은 마음이 세밀하여 보는 능력이 치밀하게 밝아져서 어두운 데까지 통해 보는 것인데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음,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갖게 되면 곧 많은 마군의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우리가 이런 경계를 받다 하면 엄청 내가 뭐 대단한 것처럼 뽐내지 않겠어요?
예,
뭐 깜깜한 데서 다 보이니까 내 마음에 막 내 마음이 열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생각 하지 마라. 이건 잠깐 나타난 경계지.
또 이러한 마음으로 텅 비고 원융한 데에 원만하게 들어가면 온몸이 홀연히 풀이나 나무와 같아져서 불로 태우거나 칼로 베어내도 조금도 아픔을 느끼지 못하며 또는 불이 태울 수도 없으며 비록 그 살을 깎더라도 마치 나무를 깎는 것과 같으리니 이것은 정밀하게 수행하여 여섯 가지 대상의 물질을 떨쳐버리고 사대의 성품을 밀어내서 한결같이 순수한 경지를 향하여 들어간 때문이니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음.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게 되면 곧 많은 마구니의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그렇게 하면 요 이제 지금 색음에서 시작해가 처음 들어갔는데 이 정도로 막 경계가 나온 걸 내가 어제 잠깐 얘기했잖아. 내가 그 행자 때도 우리 그 운사스님 도반 스님이 내가 수도하면서 할 때 선방에 있는 스님인데, 토굴에 있다가 정진하다가 뭔가 이제 요 대목이지.
예, 예, 예.
이제 뭐가 훈해지고, 아유, 그 딱 요 대목이래.
아,
내가 들어보니까. 그래 마음이 텅 비고 원융한 데 원만한 데 들어가니까 이제 내가 이게 뭐 괜찮을 것 괜찮 불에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더래.
음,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불에 내가 몸째로 들어가기는 <laughs> 시험하기 그러니까 이 아궁에서 이렇게 주먹을 이렇게 넣어봤대. 활락 타는데 그건 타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아무지도 않대. 그렇게 여기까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기는 이제 그게 성인이 그 훌륭한 거지. 이 정도면 했으면 수행을 해서 이래 돼. 그게 왜 그래 됐느냐고 나오면은 이게 이제 그 정밀하게 수행해가지고 다섯 가지 대상의 물질을 떨쳐버리고 사대의 성품을 밀어내가지고 한결같이 순수한 경계를 향하여 들어갔기 때문이라 했었겠네. 그만큼은 들어가야가 그래 되지. 그냥 그래 되나?
예.
안 그래요? 그리고 그만큼 정진을 열심히 하신 분이지. 지금도 정진하고 계셔.
음, 네.
아주 훌륭 스님들한테도 저걸 존경을 받는 분이래. 또 이러한 마음으로 깨끗함을 성취하여 마음이 깨끗이 한 공부가 지극하면 문득 딱 큰 땅덩어리와 시방의 산과 강이 모두 다 부처님의 나라를 이루며 일곱 가지 보배를 다 갖추어서 광명이 두루 가득하고 또 항하의 모래같이 많은 부처가 허공에 두루 가득하게 보이거든. 누각과 궁전이 화려하며 아래로는 지옥을 보고 위로는 천궁을 보되 막힘이 없으리니 뭐 천당 지옥까지 훤히 다 본다 그래.
아,
이는 좋아하고 싫어하는 생각이 섞여 날로 깊어져서 그 생각이 오래도록 변하여 이루어진 것인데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곧 많은 마구니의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또 이러한 마음으로 깊고 넓게 연구하면 문득 밤중에 먼 곳에 있는 시장이나 거리에 산재에 있는 친족이나 권속들을 보기를 또 하며 혹은 그들이 하는 말을 듣기도 하나니 이는 마음을 절박하게 한 결과 그 핍박함이 극에 달하여 흘러나왔기 때문에 막힌 것도 잘 보는 것인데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지 않으면 훌륭한 경계라고 하겠지만 만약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곧 많은 마구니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그 본래는 이제 천이통, 천안통 우리가 본래 다 되게 돼 있는 건데 이게 천이통, 천안통 되는 아니 멀리 있는 소리도 자동 들리고 뭐 멀리 있는 거 보고 싶으면 봐낸다 하길래 와 대단해졌나 싶은데도 이게 물론 훌륭한 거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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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부 안 하고 그래 되겠어. 그렇게 내 안에 그런 게 다 이제 그 장애가 되는 게 없어지기는 자동 본 건데 그게 계속 보게 되지는 않아요. 그렇게는 잠시 그렇게 된다는 거래.
음,
수행을 하다 보면은. 또 이러한 마음으로 연구하기를 정밀하고 지극히 하면 선지식의 형체가 변하고 바뀌어서 잠깐 사이에 무단히 여러 가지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되리니 이는 삿된 마음으로 인하여 도깨비가 들렸거나 아니면 천마가 그 마음속에 들어가서 단서 없는 설법을 하되 오묘한 이치를 통달했다고 하는 것인데 잠시 그렇게 된 것이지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지 않으면 마군의 일이 사라지겠지만 만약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곧 많은 마군의 유혹을 받게 되느니라. 그렇게 요거는 이제 이 천마가 마음속에 들어와 가지고 지가 알아서 법문을 막 잘 하니까 뭐, 야, 저절로 법문 되니까 이게 뭐 도통했나 했는데 이게 실제로는 마구니가 들어가 법문을 했다는 거래.
음,
내가 이제 마음을 떡 비워 놓으니까.
음,
근데 그때 그 정신 바짝 차려야 마구니 거기에 안 들어가지. 아이고 이게 옳은갑다 하다 보면 그 마구니 이제 건속이 되는 거지.
예,
이제 그 이야기지. 그래 아난아, 이와 같이 선나에 나타나는 10가지 마구니의 경지는 모두 색음에서 작용하는 마음이 서로 얽혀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니 중생들이 미련하고 어두워서 스스로 헤아리지 못하고 그러한 인연을 만났을 때 혼미하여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성인의 경지에 올랐다고 말하면서 큰 거짓말을 하게 되어 믿었는 구덩이 무간지옥에 떨어지나니. 이게 이제 여기서 내가 도통에 깨달았다 하다가는 이제 이게 대망어를 지어가 무간지옥에 떨어진다 그러.
음, 아,
너희들은 반드시 부처님의 말씀을 간직하여 내가 멸도한 뒤 말법 세상에 전하여서 여러 중생들로 하여금 이러한 이치를 깨닫게 하고 천마들로 하여금 틈을 얻지 못하게 하여 바른 법을 잘 보호하고 지켜주어서 최상의 도를 이루게 하라. 그리고 이제 색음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
예,
그리고 공부를 하다 보면 당연히 이제 이런 경계가 나오는 건 나쁜 일이 아니지. 공부를 했으니까 나온 거니까.
예, 예, 예.
근데 그걸 가지고 요 색음 구역에서 공부하다 나타난 경계다 요래 알고 있으면 아, 훌륭한지 훌륭해.
아, 예, 예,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뭐 공부 좀 해 한 거 가지고 보통 우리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예, 예, 예.
자기 조금 이래 본 거 가지고 막 그 견성했는 것처럼 떠드는 일이 많이 있어. 근데 그런 얘기지.
이제 색음을 그 여기 한번 10번 나가서 요 보살 요거 내가 누를까? 요쪽에서 뭐 까만 거 요쪽으로 약간 들어도 안 찍혀. 그 까만 거 누르면 돼요.